프리킥은 한 선수가 반칙을 했을 경우 어떤 방식으로든 자유롭게 찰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는 규정입니다. 선수들은 프리킥을 통해 득점을 노리곤 하죠. 이번 시간에는 프리킥을 통해 직접 득점에 성공한 환상적인 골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환상적인 프리킥 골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골은 호베르투 히벨리누가 기록한 골인데요. 1974년 동독 월드컵 동독과의 조별 예선에서 나온 골로 자이르지뉴가 동독 수비벽 틈에서 엎드리며 만든 작은 틈을 이용해 오른쪽 하단을 노려 성공시킨 골이었습니다. 이 골은 데이비드 베컴의 골인데요. 그리스와 2002 월드컵 유럽 9조 예선 마지막 경기를 진행 중이었던 잉글랜드. 잉글랜드는 경기 종료 직전까지 1대2로 뒤지고 있었죠. 그러던 그때 잉글랜드는 25m 지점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어냈고 베컴은 그리스 골문 오른쪽 모서리를 꿰뚫게 됩니다. 남은 시간은 1분, 베컴의 25m 프리킥 골로 잉글랜드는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죠. 이 골은 역대 최고의 프리킥 골이라 불리는데요. 프랑스 월드컵 개막을 1년 앞둔 1997년 6월 4일 브라질과 프랑스의 경기에서 나온 호베르투 카를로스의 UFO 골이었습니다. 이 골은 프리킥 마스터 주니뉴 페르남부카누의 골인데요. 05-06 시즌 올림피크 리옹과 PSV 에인트호번의 경기에서 나왔죠. 주니뉴가 찬 하늘로 솟은 공이 골문 안으로 내리꽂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 골은 위대한 왼발로 불리기도 하는 시니샤 미하일로비치의 골인데요. 1998년 12월 18일 삼프도리아전 라치오에 몸담은 미하일로비치는 프리킥으로만 3골을 넣는 프리킥 해트트릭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되죠. 이 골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골인데요. 2018년 러시아 월드컵 B조 1차전 포르투갈과 스페인의 경기 후반 42분 3대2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포르투갈을 패배의 위기에서 건져내는 프리킥이었습니다. 이 골은 하칸 찰하놀루의 골인데요. 13-14 시즌 분데스리가 함부르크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경기 후반 추가 시간 찰하놀루는 41m의 거리에서 무회전 프리킥을 장렬했고 그대로 도르트문트의 왼쪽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 골은 네이마르의 골인데요. 2016 리우 올림픽 결승 브라질과 독일의 결승전 전반 26분 네이마르 자신이 파울로 얻어낸 기회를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성공시키며 독일 상대로 선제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골은 알렉산드로 델피에로의 골인데요. 08-09 시즌 챔피언스리그 H조 4차전 유벤투스와 레알 마드리드 간의 경기에서 나왔던 골입니다. 델피에로가 전반 17분 왼발 중거리 슛을 통해 1대0으로 유벤투스가 앞선 상황. 후반 67분 델피에로가 왼쪽 하반부를 노리는 프리킥 골을 성공시키게 되죠. 이 골은 아시아 역대 최고의 프리키커인 나카무라 슌스케의 골인데요. 06-07 시즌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에서 슌스케는 맨유 상대로 홈경기, 어웨이 경기 모두 프리킥 골을 득점했죠. 이 골은 맷 르티시에의 골인데요. 93-94 시즌 사우스햄튼과 윔블던 간의 경기, 르티시에는 동료 선수에게 받은 볼을 위로 뛰어 윔블던의 오른쪽 구석을 노리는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골은 에릭 칸토나의 골인데요. 93-94 시즌 맨유와 아스날의 경기, 맨유는 아스날 골 area 라인 근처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게 됐는데 동료가 밀어준 볼을 칸토나가 그대로 슈팅을 날렸고 칸토나의 슈팅은 아스날 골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골은 욘 아르네 리세의 골인데요. 악마의 왼발이라는 수식어답게 왼발로 때리는 킥력이 상당했는데 맨유와의 리그 경기에서 조금 먼 거리에서 디트마어 하만이 밀어준 공을 맨유의 골대로 내리꽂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골은 폴 게스코인의 골인데요. 1991년 토트넘과 아스날의 FA컵 준결승전에서 나온 장면이죠. 이 골은 지금까지 웸블리 구장에서 나온 가장 멋진 프리킥으로 불리며 그 프리킥에 힘입어 토트넘은 그해 결승을 진출하여 FA컵을 들어올리게 됩니다. 이 골은 잔프랑코 졸라의 골인데요. 졸라는 오른발 감아차기로 토트넘의 오른쪽 far post를 가격하여 프리킥을 성공했습니다. 이 골은 폴 로빈슨의 골인데요. 06-07 시즌 토트넘이 왓포드를 상대로 1대0으로 앞서던 후반 18분 폴 로빈슨이 토트넘 진영 페널티 area 왼쪽 외곽에서 오른발 프리킥을 찹니다. 70m 거리에서 찬 공은 빠른 속도로 하프라인을 넘어 상대 골대로 향했는데 왓포드의 골키퍼 벤 포스터가 너무 앞에 나와 있어 그의 키를 넘어 그대로 골대 구석으로 들어갔죠.
이 골은 스티븐 제라드의 골인데요. 아스톤빌라와의 1대1 상황에서 경기가 종료되기 3분 전 프리킥 찬스를 얻은 리버풀. 제라드는 몸을 왼쪽으로 기울이며 왼발로 공을 감아찼는데 공은 담을 쌓은 수비수들을 넘어 아스톤빌라 오른쪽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죠. 이 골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골인데요. 08-09 시즌 블랙번 로버스전에서 호날두가 프리킥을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했고 공은 순식간에 수비벽을 넘어 골망 오른쪽 구석을 흔드는 골로 이어졌죠. 이 골은 안드레아 피를로의 골인데요. 밀란이 칼리아리와 1대1로 무승부를 거두려는 순간 후반 85분 피를로가 30m 프리킥을 성공시키며 승리를 결정짓는 극장골을 넣게 됩니다. 이 골은 마이노르 피게로아의 골인데요. 이 득점은 09-10 시즌 프리미어리그 베스트 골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 골은 모르텐 감스트 페데르센의 골인데요. 페데르센은 골문에서 37m 떨어져 터치라인과 가까운 지점에서 프리킥을 성공시켰죠. 이 골은 리오넬 메시의 골인데요. 후반 84분 메시가 찬 공은 수비벽을 넘어 소시에다드의 왼쪽 골대 구석을 강타했고 골키퍼는 반응조차 하지 못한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이 골은 로날드 쿠만의 골인데요. 91-92 시즌 바르셀로나와 삼프도리아 간의 유러피언컵 결승전, 바르셀로나는 112분 프리킥 기회를 얻게 되죠. 쿠만은 동료 선수에게 받은 공을 그대로 삼프도리아의 왼쪽 구석으로 가격했고 시속 188km 프리킥 결승골로 바르셀로나에게 첫 빅이어를 안겨주게 됩니다. 이 골은 주니뉴의 골인데요. 세트피스 상황에서 기습적인 슛을 날린 주니뉴의 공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게 됩니다. 이 골은 알렉스의 골인데요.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알렉스가 그대로 득점에 성공시켰죠. 이 골은 디미트리 파예의 골인데요. 프리킥 기회를 얻은 파예는 곧바로 오른발을 이용하여 오른쪽 상단 부분을 감아찼는데 공이 엄청난 궤적을 가로지르며 상대 골망을 흔들게 됩니다.
이 골은 다비드 루이스의 골인데요. 2014 브라질 월드컵 브라질과 콜롬비아의 경기에서 벌어졌죠. 1대0으로 앞서던 후반 25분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프리킥 기회를 얻은 브라질. 거리가 다소 멀었지만 루이스의 강력한 무회전 슛으로 그래도 골대 구석으로 꽂히게 됩니다. 이 골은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의 골인데요. 22-23 시즌 사우스햄튼과 첼시와의 경기 전반 추가 시간에 프리킥 기회를 얻은 워드 프라우스가 그대로 골로 연결지었죠. 이 구역에서 워드 프라우스의 프리킥 성공률은 50%가 넘는다고 하는데 이제 데이비드 베컴의 EPL 프리킥 최다 득점까지 한 골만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이 골은 루이스 수아레스의 골인데요. 13-14 시즌 리버풀과 에버튼전에서 나왔던 골로 전반 19분 자신이 얻어낸 프리킥 상황에서 키커로 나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에버튼의 골망을 흔들게 됩니다. 이 골은 호나우지뉴의 골인데요. 2002년 월드컵 8강 브라질과 잉글랜드의 경기 1대1로 팽팽하게 맞서던 후반 4분 프리킥 기회를 얻은 호나우지뉴가 오른발을 이용하여 데이비드 시먼을 속인 아름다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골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골인데요. 13-14 시즌 레알 마드리드와 말라가전에서 나온 골로 전반 25분 레알 마드리드는 페널티 박스 안 간접 프리킥을 얻게 됩니다. 골대 앞에서 골키퍼를 포함한 8명의 선수들이 가로막고 있는 상황. 하지만 동료의 패스를 받은 호날두는 그대로 오른쪽 상단부를 노려 득점을 만들어내죠. 지금까지 환상적인 프리킥 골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프리킥이 가장 아름다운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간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